오늘은 제가 이런 차량을 찾고 계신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천만 원대 가성비 좋은 중고차, 잔고장 없이 쭉 오랫동안 탈 수 있는 차량을 찾고 계신 분들, 거기다 세단의 장점과 에스유브이의 장점을 한데 모아놓은 중고차를 찾고 계신 분들, 이런 차량 찾고 계신 분들한테 오늘 차량 정말 딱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요. 오늘 차량은 지티만의 럭셔리함과 스포티함을 가진 차량으로 실용성과 위엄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균형 잡힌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티의 전고가 높고 루프라인이 길기 때문에 체격감이 크고요. 이 차량의 패밀리 룩은 중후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어떤 차량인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차량부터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시죠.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저렴한 천만 원대 가성비 좋은 매물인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십만 원씩 공짜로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중고차 사구팔구 유튜브 채널 드디어 사이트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댓글 하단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들어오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세단의 장점과 에스유브이의 장점을 한데 모아놓은 차량입니다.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BMW의 삼 시리즈 지티 그란투리스모 삼이공 디 모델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해치백 스타일, 스포츠백 스타일의 지티 모델이기 때문에 넓은 공간성은 물론 이 세단만의 중후한 매력까지 한꺼번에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이 차량 어떠한 장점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 장점, 바로 이 지티의 공간성인데요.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정말 넓은 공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단보다 훨씬 실용적인 해치 타입의 개방 방식은 여러 가지의 짐을 싣고 다닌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강점이고요. 뒷좌석 또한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긴 짐을 적재하실 때도 실용적인 넓은 공간성을 제공하고 있는 차량이죠. 이어지는 두 번째 장점, 바로 디자인이겠죠. 이 BMW의 그란투리스모 모델들은요, 굉장히 세련되면서도 중후한 무게감이 느껴지는 디자인이 굉장히 좋은 장점이 될 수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이 차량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이어지는 세 번째 장점은 당연히 이 실내 분위기와 옵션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 BMW 특유의 그 스포티함이 가장 잘 묻어져 있는 실내 분위기를 가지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모델 옵션도 한번 살펴보시면 넓은 인치수를 자랑하는 메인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 화질 또한 굉장히 선명하고요. 메인 디스플레이는 보고 계신 것처럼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애플리케이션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보고 계신 것처럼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와 공조기 버튼들이 나열되어 있고요. 주행 환경에 맞춰서 주행 모드도 변경이 가능하고 BMW의 전자식 기어봉, 디스플레이를 조절하는 조그 셔틀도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BMW를 상징하는 이 핸들 디자인은 언제 봐도 스포티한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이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과 차선 유지, 장거리 운행에 꼭 필요한 옵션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패스와 블랙박스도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넓은 개방감을 자랑하는 파노라마 듀얼 선루프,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한 전동 루프 스포일러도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장점, 바로 가격이겠죠. 오늘 이 차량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천십팔 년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고요. 당연히 미세누유, 미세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출고 이후 육 개월간 성능 보증이 가능한 세이프티 식스까지 가입된 차량입니다. 오늘 이 차량을요, 단돈 천팔백구십만 원, 이천만 원도 안 하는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